지금 요쪽에 많아요. 많기 때문에 차로 가는 게 좀 나을 것 같고, 차로 요 능선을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기장 들어올 때 요 능선 정도까지 먹어준다 할게요. 여기가 좀 개활지거든요. 아마 제가 보기엔 여기 있는 친구도 같이 뛰어주고 여기서 뛰어가는 친구들을 쏠 거예요. 여기는 이제 요집 먹고 있는 친구가 올라오는 친구를 다 잡을 것 같고, 저는 여기가 약간 능선 아래 여기 폐차가 하나가 있었거든요. 여기가 폐차거든요. 저는 그쪽까지 요 정도까지 자기장 라인 딱 탈 때 타면서 갈게요. 지금 근데 그쪽에서 카구팔 사운드가 좀 들리거든요. 자료 조사를 좀 해줘야겠네요. 저쪽이거든요. 버기 한 대가 세워져 있는 것 같네요. 잠깐, 그러면 이거는 여기도 좀 안 좋은데, 침착하게 잡아주시고, 버기 친구도 죽었어요. 집까지 해우소까지 먹어주시고, 제 위치를 본 사람이 있을까 한번 주변 먼저 봐주시고, 지금도 자기장을 맞고 들어오는 뒷라인 친구가 없기를 바라면서, 일단 여기가 후반적으로는 좋지가 않아요. 보시다시피 앞쪽이 전부 다 개활지고 연막탄은 지금 하나밖에 없네요. 일단 주변을 정말 잘 관찰한다면 개활지를 그냥 뛰어갈 수도 한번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잘 판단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일단 왼쪽 능선 위에 사람이 있을 것 같고, 네, 저기 하나 있죠? 푸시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뒤쪽 라인은 일단 클 같아요. 전부 다 정리된 것 같고, 누가 있을라나? 혹시라도 있는 사람은 차가 없으니까 지금부터 뛰어야 되거든요. 저를 잡고 제 차를 타고 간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긴 하네요. 일단 저는 차를 타고 이 정도까지 꼬라박는 걸로 생각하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위치가 무조건 차를 운용해줘야 되는 위치네요. 차를 한 번 더 타야 되는 위치예요. 자리가 걸리겠지만, 그쵸? 뛰어오는 친구는 없어요. 제 위치는 아마 차 소리 때문에 다 알 거예요.
그쵸? 집에서 쏘죠. 자리가 너무 안 좋아요. 자리가 정말 너무너무 안 좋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도박이에요. 이쪽에도 아까 하나 있었거든요. 아, 너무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그쵸? 보이나 보죠? 이건 도박입니다. 드링크 마셔주시고. 아, 저 친구도 뛰네. 저 친구가 제 위치를 알거든요. 자기장은 겨우겨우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부터라도 늦었지만 정보를 수집해 줄게요. 지금 연막탄, 수류탄이 하나도 없어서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근데 이건 이제 적이 먼저 보인다 해도 굉장히 먼저 쏘기 난해한 상황이고, 지금 자기장 안에 있는 친구가 뛰어들어오는 친구들을 다 닦을 것 같거든요. 그걸 쏘는 상황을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저 트랙터까지는 가야 되는데 트랙터가 안 걸릴 것 같아요. 오른쪽에 한 명이 있다는 거는 확실히 알고 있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 반대편 미라도에 하나. 제발.
침착하게 할게요. 자기장이 제 거거든요. 나이스! 치킨 나이스! 정말 힘들었는데 먹었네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